반갑습니다. 5월 19일 밤입니다. 네. 자, 8개 채의 업로드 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이 4개체, 무명품이 4개체입니다. 자, 발색이 아주 예쁘고 건강한 신문 전진 세촉의 양신화, 자, 송정 전진 4촉, 중압중투호 광주보 전진 4촉, 소천왕 전진 2촉, 자, 그리고 입변 서호반 전진 3촉 아주 좋습니다. 입변 중압중투호, 자, 그리고 무명중투호, 자, 산출 녹중투 전진 5촉. 자, 이렇게 8개 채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네, 잘 살펴보시고, 자, 모든 상품은 신용카드 거래도 가능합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전남 산지로 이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여배품 제2호 신문입니다. 자, 일찍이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우리 난초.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에 양신화가 아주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신문의 특징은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봉류를 균일하게 잎장에 잘 두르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등재상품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 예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전진 세촉의 신문 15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선대 모촉과 모촉 15에 0.8, 전진은 9.5에 0.7. 자, 색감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양신화가 밑자리 좋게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 개체로, 자, 벌브 상태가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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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고요. 자, 밑자리 좋게 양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자, 신문 전진 세촉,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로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난초. 자, 등재 상품은 전진 4촉입니다. 자, 이제 그래도 우리 집에 와서 조금 더 우리 난실에 와서 색감이 좀 돌아왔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자마도 밑자루 좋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뿌리 상태 좋고, 자, 색감도 이렇게 이제 극항으로 더 돌아가고 있는 아주 멋진, 자, 녹황의 색대비 좋은 전진 4촉의 송정입니다. 12에 0.65가 나오고 있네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4촉 개체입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 긴 뿌리에 자, 생장점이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지금 모촉에 자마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진 또 새로운 뿌리 뽑고 있고 무늬 발색도 예쁜 송정, 네, 전진 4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압중투호 강주보입니다. 자, 강주보 역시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찬사를 받았던 우리 난초. 자, 입장이 비교적 짧은 광엽의 후육으로 찐녹극항의 녹복륜과 중압호의 대비가 좋은, 우리 한국 춘란 우수 중압중투호 강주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4촉 개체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녹황의 색대비가 좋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강주보 전진 4촉 길이 13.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는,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요. 벌브 탱글하고, 밑자리 이렇게 자마가 조그맣게 지금 현재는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은 강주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삼반호 소천왕입니다. 경남산지로 손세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여배품에 있어서의 아주 고가품의 난초로 또 입실 선호도가 높은 품종으로 인기 많았죠. 자, 등재 상품은 전진 2촉입니다. 네. 자, 입장수 3장의 모촉과, 자, 입장수 2장의 전진. 자, 입장에 이렇게 3반 복륜, 자, 그리고 이렇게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모촉의 편호 상태로 들어있네요. 자, 전진에도 역시 3반 복륜과 함께, 자, 약하지만은 이렇게 호가 3반 호 형태로 들어있는 소천왕 전진 2촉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16에 0.7, 9에 0.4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뿌리 가닥수가 많고 긴 뿌리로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아주 건강한 뿌리로 좋습니다. 자, 전진 2촉 개체로 지금 전진 쪽에 양자마가 오른쪽에 그리고 왼쪽에 또렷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모촉 벌브도 탱글하게 상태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소천왕 전진 2촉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경남산지로, 자, 입변 서호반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의 엽성입니다. 진청과 그리고 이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소호반 무늬가 입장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개체로 길이 19에 0.9가 나오고, 자, 전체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난초로 신화가 큼지막하게 양신화가 아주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입변 소호반 전진 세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건강한 전진 세촉에 양신화가 밑자리 좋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죠. 자, 입변 소호반 개체로 아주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신화도 아주 탐스럽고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전체 건강한 뿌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입변 중합중투호 전진 2쪽 개체입니다. 자, 전형적인 준배부른 입변으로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중투호가 중합으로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압이 강해서 색대비가 더욱더 선명해 보이네요. 자, 모촉은 14에 0.7, 네, 전진 11에 0.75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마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는 개체로 자, 종자 입시를 추천드리는 입변 중합중투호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밑자리 좋게 지금 큼지막하게 자마가 잘 달려 있습니다. 입변 중합중투호, 네, 전진 2쪽 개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네, 전남 진주산지로 무명 중투호 전진 4쪽 개체입니다. 난초가 빠당빠당하니 힘있게 좀 서 있습니다. 이렇게. 자, 햇빛 쪽에 더 내놓으시면은 색깔도 더 황색으로 돌아오면서 잎도 더 넓어지는 아주 멋진 개체가 될 것입니다. 자, 18에 0.62 나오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4촉입니다. 전체 뿌리 가닥수 긴 뿌리로 자, 마르면서 좋습니다. 자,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네, 뿌리도 건강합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요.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 등재 상품 장성 복흥에서 산채된 네, 독중투입니다. 자, 소장가가 분주에서 계속해서 배양해 온 개체. 자, 우아한 중수엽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찐녹과 연녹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녹중투입니다. 찐녹으로 잎장 전반에 걸쳐서 녹복륜을 잘 두르면서 녹중투가 형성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자, 어느 잎장을 봐도 녹중투가 잘 들어있고요. 자, 몇 개 올려드렸는데 그 중에 가장 네, 풍성하고 또 이 우아한 초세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작황도 좋고요. 네, 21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멋진 네, 중투화가 기대되는 네, 녹중투 전진 5촉. 자, 현재 지금 신화가 한 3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건강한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아주 많고, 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로 또 이렇게 몇 자리 좋게 자마가, 자, 전진 쪽에도 모 쪽에도 이쪽에 또 자마, 신화 3개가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산출 녹중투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8개체를 2차로 소개 올렸습니다. 자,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조가 있으시면은 늦게라도 문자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